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창세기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난번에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말씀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기억하시겠죠? 하나님께서 혼돈과 공허의 세계도 누가 만드셨다? 하나님의 창조의 그 결과물이다. 그래서 그 혼돈과 공허의 세계에 이제 또 질서를 만드시는 것이 이어지는 창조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혼돈과 공허 가운데에 질서를 만든 이 세계 가운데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죠. 이어지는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제 질서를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는 이러했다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첫째 날은요, 뭘 만드셨습니까? 빛을 창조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 하늘을 만드셨고요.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드시고 그 위에 돌과 나무를 만드셨어요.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고, 다섯째 날에는 이 땅의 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는 누굴 만들었죠? 바로 인간을 만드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들을 쭉 나열한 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의 하이라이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의 하이라이트가 뭐냐? 그것은 바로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이 창조의 하이라이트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인간을 만드신 게 창조의 하이라이트냐? 여러분, 인간은요, 우리는 누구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하루하루 피조물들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항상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그런데 여섯째 날 인간을 만드시고도 그런 감탄을 하시는데 조금 다릅니다. 보통의 피조물들은 만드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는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보시기에 심하게 좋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심하게 좋았대요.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는 겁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왜 인간을 보시면서 그렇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감탄하는 걸까요? 그것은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를 보면서 당신을 보는 겁니다. 우리를 보면서 당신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침에 단장할 때 거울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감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예뻐, 참 고와, 아, 참 아름다워, 참 잘생겼어, 아, 이 정도면 참 뭐 이러면서 내가 나를 보면서 거울을 보면서 감탄하잖아요. 아닌가요? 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를 보면서 누구를 본다고요? 당신을 보는 겁니다. 다른 피조물들을 만들 때에는 그냥 말씀으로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인간은 친히 하나님께서 손수, 자신의 형상을 따라 흙으로 빚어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다가 뭘 불어넣으셨죠? 생기를 불어넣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다는 것은 우리 안에, 아니 우리의 모습 안에 누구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라는 그런 말씀은 우리 안에 누가 숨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숨쉬고 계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능력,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한 그런 능력은 가지지 못하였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이 지금도 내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영이 살아 숨쉬는 인간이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얼마나 좋으셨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 지금도 하나님의 속성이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하나님의 속성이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품성이 있느냐? 우리 안에 진실하고 성실한 하나님의 모습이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의로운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왜 잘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왜 다른 피조물을 잘 돌봐야 되겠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하는 것, 내가 다른 피조물을 잘 돌보는 것, 그것이 결국은 누구에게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잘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의 모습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웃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모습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잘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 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다른 피조물들에게 범죄하면 안 됩니까? 우리가 다른 피조물에게 범죄하는 것은 곧 누구에게 범죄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범죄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먼저 바라는 것은 뭐냐면요, 저와 여러분 안에 여러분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숨결이 있습니다. 저는요, 오늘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속성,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인격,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요, 세상 가운데 다른 이들 가운데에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드러내겠습니까? 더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더 진실하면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조금 더 정의로운 모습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보시면서 감탄하지 않을까요? 아, 참 보기에 좋구나. 참 보기에 좋은 날 닮은 인간의 모습, 날 닮은 나의 백성의 모습. 아, 보기에 심히 좋구나. 여전히 하나님은 그렇게 감탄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창조의 하이라이트인 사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손길 닿고 발길 닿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창조의 하이라이트인 사람이 어떤 일들을 해 나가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역할을 주셨어요. 이 땅에서 창조의 하이라이트인 인간, 너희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역할을 주셨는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역할을 주셨어요. 그것은 뭐라고 나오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사람과 다른 피조물 사이의 역할이 있습니다. 인간과 다른 피조물 사이의 역할은 뭐냐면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인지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요즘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사는 분들이 많아요. 결혼을 해도 또 자녀를 낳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출, 출산율이라 그러나요? 아마 세계 꼴찌라고 들었습니다. 인구 절벽이 눈앞에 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을요, 지금까지도 열심을 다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들은요, 피임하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서 낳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유대인들은요, 가정에 가보면 네 명, 다섯 명 기본이에요. 많게는요, 뭐 열 명 이상도 낳는 그런 가정들도 여럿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어떤 명령이요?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니까. 여러분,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요, 십구 남매 중에 열다섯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뭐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뭐. <laughs> 십구 남매 중에 열다섯 번째 아들. 뭐 멀리서 찾을 것도 없고요. 예전에 저희 교회에서 사역했던 간사가 있는데 아버지가 목사님이에요. 저기 지금도 월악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송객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제가 전에 목회할 때 이 목사님이 저한테 한번 전화를 하셨어요. 전화한 이유가 뭐냐면요, 교회에 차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봉고가 있는데 구인승인데 그 차를 바꿔야 되는데 차를 바꿀 수 있는 좀 비용을 도와달라는 거예요. 차가 낡아서도 바꿔야 되는데 바꿔야 되는 이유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목사님 가정이 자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덟째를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인승 봉고로는 한 가족이 탈 수가 없어요. 계산이 안 되시나요? <laughs> 열 명이 된 거예요. 열 명이 여덟 번째를 낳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차를 십일 인승으로 바꿔야 돼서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선교회에 부탁을 해가지고 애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를 안 하고요. 예, 차가 낡았으니까 좀 지원해 주시면 좋겠다 해가지고 차를 십일 인승으로 바꿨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가보니까 아홉째를 낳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이제 그만 낳아라. 어? 십오 인승으로 바꿀 수는 없지 않냐. 근데 그 목사님 보면요, 이제 이제 아홉만 낳고 말았어요. <laughs> 열한 명입니다. 그 가족들은요. 어떻게 보면 대단히 성경적인 그런 모습으로 사는 목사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게 그 관계 속에서 처음으로 명령하신 것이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첫 번째 역할이었습니다. 그, 그 다음에 인간과 피조물 사이의 관계에서 벌어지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정복하고 다스리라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이 말 때문에 사람들이 성경을 참 많이 오해들을 했어요. 잘못 이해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 정복하라 하는 단어 자체가 대단히 좀 제국주의적인 그런 단어잖아요. 그렇죠? 영어 성경에 보면요, subdue라는 그런 단어를 썼습니다. 근데 우리는 정복하라 하는 단어를 들으면요, conqueror 뭐 이런 단어들을 생각하는데 대단히 제국주의적인 단어예요. 말입니다. 누군가가 다른 누군가를 압제하라 하는 그런 뜻처럼 받아들이기가 쉽죠.
그리고 이어지는 다스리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왕이 그 신하와 백성들을 통제하라 하는 그런 뉘앙스로 주종의 느낌이 드는 그런 단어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피조세계 또 다른 피조물들 위에 군림하면서 억누르고 통제하고 짓누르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권위를, 권한을 인간에게 부여한 것처럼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인간들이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피조물들에 대해서 그런 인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합니다. 마음대로 환경을 파괴합니다. 조금만 힘이 주어지면요, 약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통제하고 다스리고 자신의 발 아래 두려고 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깨트리는 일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정복하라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는요, 카바쉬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어원을 보면요, 그 당시에 가장 앞선 문명이 수메르 문명이라고 고대 문명이 있었습니다. 그 수메르 문명이 주로 쓰던 언어가 아카드어라는 언어였는데요. 이 아카드어의 뜻을 보면 이 정복하라 하는 말의 어원이 뭐냐면요, 의미가 뭐냐면 깨끗하게 하라 하는 그런 의미였어요. 여러분, 전혀 다르죠? 정복하라 하는 말은 통제하고 누르고 압제하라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깨끗하게 하라 하는 그런 의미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피조 세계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명령하신 정복하라 하는 말의 본래의 의미라는 그런 이야기. 그 다음에 나오는 다스리라 하는 말도 이 원어의 뜻을 아카드어에서 찾으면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 조화를 이루고 살아라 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이 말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보기 좋았던 창조의 세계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보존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사는 다른 사람들, 또 함께 사는 다른 피조물들과 함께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의 명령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아니 나에게 정복하고 다스릴 권리를 주셨으니까 그냥 세상도 내 마음대로, 사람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세상은 실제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 오히려 깨끗하게 유지하고 또 조화롭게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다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의 질서는 인간이 다스리고 피조물들이 인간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그런 수직적인 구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는 서로 조화를 이루고 깨끗하게 유지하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수평적인 구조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질서를 부여하시고 인간을 비롯한 피조물들을 만드셨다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는 이 말은 깨끗하게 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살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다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명령을 제대로 따르지 못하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지 못하고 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은요, 점점점 더러워지고 더 오염되고 있어요. 현상적으로 보면 수많은 개발로 인해서 자연이 파괴되고 훼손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돼요? 인간의 문명의 이기가 지금 지구온난화라는 그런 재앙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요, 심각한 이상기온, 그리고 자연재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봐도요, 이제는요 우리나라 기후가 바뀌었어요. 이제 우리나라는요 열대기후입니다. 얼마나 덥습니까? 근데 이런 현상적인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인간성이 파괴되고 더럽혀지기 시작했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명령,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했기 때문에 그래요. 잘못 이해하고 잘못 받아들이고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창조의 질서를 잘 보존하고 피조물들이 조화롭게 살기를 원하셨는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힘이 주어지면요, 정복해서 자신의 발 아래 두려고 합니다. 조화를 깨뜨리고 이기적인 삶을 살고자 했기에 여러분, 지금 이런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에 질서를 부여하시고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감탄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는요, 얼마나 보기가 좋았던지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는 그런 하나님의 속성이 지금도 여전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나에게도 남에게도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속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하듯이 다른 이를 존중하는 겁니다. 존중해야 됩니다. 무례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 다른 이견이 있어도 조화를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여러분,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노력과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나의 모습 어떻습니까? 남을 생각합니까? 아니면 나만 생각하고 있습니까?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우리의 모습이 이 세상에 지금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투영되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부모 자식 간에도요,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부부지간에도 나만 생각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목사도요, 자신만 생각해요. 맨날 고난받는 종이라고 얘기해요. 성도도 자신만 생각합니다. 누구 때문에 교회 다니기 힘들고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다라고만 이야기해요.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온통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나뿐인 세상. 그렇기 때문에 나쁜 세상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감탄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다른 피조물들과 조화를 잘 이루며 살기에 특별히 보기 좋았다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 하나님의 창조의 조화를 깨뜨리고 나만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다시 말해서 보시기에 심히 나쁜 인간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 아니 우리의 본래의, 아니 우리의 근원적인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요, 창세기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는 깨달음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에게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인정합니까? 어떤 하나님의 하신 일을 인정합니까? 당연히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혼돈과 공허, 토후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토후의 세계, 우리가 알 수 없는 세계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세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스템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지금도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시고 당신의 영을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셨고 창조 세계를 깨끗하게 보존하고 또 우리가 피조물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도록 명령받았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인 사람, 그러나 지금 가장 망가지고 병든 것 또한 사람, 아니 나 자신, 우리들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오늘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머리로가 아니라 가슴으로 이 창조의 세계가, 이 창조의 역사가 믿어지면요, 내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피조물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나로 하여금 지옥에 가는 백성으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영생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셨구나 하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도 우리가 창조의 섭리를 인정하면요, 그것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창세기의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믿음의 첫 단추, 신앙의 첫 단추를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꿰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심히 좋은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회복해 나가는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깨닫고 나는 구원받은 백성임을 고백하면서 이 어려움의 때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승리하고 돌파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